KG모빌리티 KGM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KGM 택시 특판 대리점에서 프리미엄 KGM 택시 7월 판매 조건 말씀드리겠습니다. KGM 택시는 자가용 모델을 모노륨 바닥, 위터기 등을 설치한 후 택시로 변신시키면서 개별 소비세 등의 면세 혜택과 더불어 부가세도 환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그리고 자가용 모델이라 옵션이 좋을 뿐만 아니라 택시 용도로 구입 시에는 특별한 할인 혜택이 추가됩니다. 7월 택시 판매 조건 중 반가운 소식부터 전합니다. 신형인 토레스EVX 알파가 드디어 100만원 할인이 추가되었습니다. 토레스EVX 알파 일시불 구입 시 최대 150만원 할인되고요. 토레스EVX 2025년 2월까지 생산재고차 일시불 구입 시 최대 300만원 할인이 됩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액티언 하이브리드, 토레스 LPG 바이퓨얼, 액티언 LPG 바이퓨얼도 최대 150만원 할인이 됩니다. 국내 최대의 10년 100만 킬로미터 고전압 배터리 보증기간, 국내 유일 최대 5억원 배터리 화재보상보험의 토레스EVX 알파, 서울시 전기차 보조금 기준 일시불로 구입할 경우 E5 트림의 부가세 환급 전 차량 가격은 3,640만원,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가는 3,240만원이고 E7 트림은 부가세 환급 전 3,850만원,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3,431만원이고 E7 플러스 3D around view 택시 풀옵션 모델은 부가세 환급 전 3,955만원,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3,527만원입니다. KGM 매입 딜러인 라이드 주식회사가 보유 중인 300만원 할인 토레스EVX 재고 E7 플러스 3D around view 풀옵션 모델은 부가세 환급 전 일시불 구입 가격은 3,793만원이고 환급 후 3,379만원이라는 좋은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LPG차보다 연비가 2배 이상 좋다 보니 연료비가 더 저렴해서 계약 급상승 중인 하이브리드 구입 가격입니다. 도심 최고 연비 리터당 16.6km 토레스 하이브리드 택시 판매 가격 말씀드립니다. T5 플러스 12.3인치 KGM 링크 내비게이션 플러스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플러스 Deep Control 패키지 2 플러스 Smart Power Tailgate T5 택시 모델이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3,189만원이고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2,900만원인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스포티지 LPG 가격과 유사할 정도로 가격이 좋습니다. T7 플러스 3D around view 플러스 Deep Control 패키지 2 플러스 Smart Power Tailgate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3,638만원이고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 3,308만원입니다. 7월 출시 도심 최고 연비 리터당 15.8km 액티언 하이브리드 택시 판매 가격입니다. SA 기본 모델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3,459만원이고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3,145만원입니다. SA 플러스 3D around view 플러스 Deep Control 패키지 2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3,625만원이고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3,296만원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 및 트렁크 공간으로 택시 용도로 최고인 프리미엄 KGM 택시를 구입하실 때는 택시 특판 대리점에서 전문 상담과 혜택을 누리십시오. 7월에도 안전운전하시고 번창하십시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